네, 안녕하십니까. 많이, 많이 기다렸습니다. 코치님 많이 기다렸어요.
오늘은 이번 주에 시합이 있으니까 기본기 위주보다는 게임 시스템 할 거예요.
네.
본인 스타일이 어떤지 한번 보고 거기에서 이제 포인트 레슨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네. 아, 시합 게임 one point 레슨, one point 레슨이요?
본인 거.
예. 예.
자, 일단 드라이브 가볍게 할게요.
아, 이거 하면 좀 어색하더라, 진짜.
쓱, 쓱.
여기다 갖다 놓고 잡아놓고 치라고요, 어깨. 레슨에서 오른쪽 어깨에 갖다 놓고 치라고.
아니, 그거 너무 닫아놓고 치려고 하니까 더 빨라졌어. 빼서 옆에서 맞아야 돼. 옆에서 잡아서 걸어야 되는데 너무 타점이 공 앞에 놓고 걸어버리잖아.
알겠습니다. 좀 여유롭게 기다렸다 옆에 잡으라고요. 내리니까.
라켓 끝으로 공 회전시킨다 생각하세요. 봐봐. 이 각을 처음에 잡았잖아.
예.
이대로 가버려.
예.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돼? 문질러지거나 밀어지는 거야.
제가 이렇게 꺾어요.
헤드 끝.
예.
헤드 끝이 공을 회전시키라 했잖아. 헤드가 이렇게 회전시킨다 생각해야지.
헤드 끝을 회전시켜라.
네. 그렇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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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잘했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봐봐, 이게 다 빠른 거야. 다 빨라. 못 기다려서 날 맞는 거예요.
빨라요. 나는 기다린다, 기다린 건데.
이것도 빨라.
궁금한 게, 지금 제가 정점을 오고 있는데, 이게 떨어지고 있어요, 공이. 그럼 떨어지는데, 아, 이거 너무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막 급하게 들어가거든요.
예.
근데 내가 그러면 제가 자리를 먼저 못 잡은 건가요?
아니,
아니면 치고 들어가야 된가요? 아니면 기다렸다가 좀, 아,
아니, 기다렸다 걸어야 돼요. 내가 지금 계속 빠르다고 하잖아.
예.
자, 잘 잡았는데 공이 다 여기에서 맞아. 여기서 맞아.
아, 네.
여기서 회전 어떻게 시킬 거야? 못 시켜.
예.
그러니까 손목으로 꺾어버리는 거야.
아, 한번 기다려볼게요, 진짜.
공이 떨어지는 과정인 거지. 그거를 진짜 정말로 내 옆에 올 때까지 기다려야 공이 잡힌단 말이에요. 그래 여기에서 채진다고. 근데 아직 안 왔는데 앞에 공을 맞추려고 하니까는 밀어질 수밖에 없어.
높이를 맞추려고 앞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높이를, 공의 스윙 궤도를 맞추려고, 높이를 맞추려고 앞으로 간 건데, 그러지 말고 그냥 기다렸다가 아예 묻혀서 가는 게 더 낫다?
기다려요, 기다려요. 에, 에.
알겠습니다.
자, 회전. 천천히. 어깨 힘 빼요.
오케이.
가볍게 걸어봐.
네.
내려놓고 라켓 끝 있잖아요. 이거 끝으로만 그냥 회전만 준다 생각해.
네.
회전. 공을 회전을 먹인다 생각해요.
알겠습니다.
쓱. 너무 빨리 맞춰.
아, 어렵네.
지금 봐봐요.
네.
공이 이렇게 날아왔어. 여기 맞춘다고 생각해요. 여기 맞춘다고 생각해요. 여기 맞춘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기 맞춘다, 뒤에 맞춘다 생각합니다.
정확해. 그러니까 공이 봐봐.
예.
이렇게 이렇게 왔어.
예.
여기 옆에 오른쪽을 맞추는 거야.
예, 일부러 맞추는데.
왜요?
결이 가는 방향이니까.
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laughs> 아닌가요? 또 이렇게. 아닌가요? 그럼 뭔가요?
여기 맞춰보세요. 여기 맞춰서 회전시켜봐요. 반드시 회전시켜야 돼. 그러니까 정확하게 정말로 여기를 맞춰서 공이 거니까 공이 옆으로 먹어.
네. 아, 삐리삐리 헷갈리게 간다고요?
회전이. 네, 옆으로 먹어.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휘어버려.
아, 그러면 정타로 정확하게 가는 방향 뒤로 이렇게 정확히 맞추는 거고.
네, 회전. 그건 때리는 거고 이렇게 회전을 먹어야지.
예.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니까 정타, 정면으로 이렇게 회전만 주라는 거죠. 일어나지 말, 쟤는 너무 주저앉았다 생각하는데 일어나지 말라고요?
자, 앉는 건 좋아.
예.
근데 앉아서 나갈 때가 서버린다고 이렇게.
아, 그러면 그거 유지한 상태에서 그냥 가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많이 앉은 거 아닌가요?
괜찮아요. 많이 앉는 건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앉은 거, 앉았은 거 같은데.
치기 전에 많이 앉은 것 뿐이지 치는 순간에 이 엉덩이가 일어나 버려. 그대로.
알겠습니다.
거기서 그냥 그대로 걸어도.
버티라고? 버텨.
스, 스, 스,
그러면 눈으로 공을 잡으면 되겠네. 눈 높이에 맞춰서. 아, 이거 하나 팁이네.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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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아, 이거 때려붙다.
힘 빼고 회전만 쓱, 쓱. 자, 안 됐어.
아하.
이런 공 같은 경우도 헤드로 회전을 주려고 했다면 이렇게 넘어간단 말이야.
예. 예, 예.
근데 멈춰버리잖아.
예. 아, 나가볼까봐, 더 날아갈까봐. 묻혀주라고. 헤드. 뒤에 준비. 아이!
자, 마지막 빨라져서 나갔어요. 어깨 푸시고.
어깨
공은 구질은 훨씬 나아졌어.
아, 안 까먹어야 되는데. 적어야겠네요. 오늘.
근데 본인이 정확하잖아. 옆을 쳤던 거야.
일부러 쳤어요. 예.
그럼 얇아져.
잘못된 상식과 지식을 갖고 있으니까.
아니야, 잘못된 건 아니야.
예.
그것도 하나의 회전 구질인데 정타로 왔을 때에는 너무 여기 옆을 당겨버리면은
예. 혹성으로 한다.
사이드로 왔을 때는 좋지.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쳐버리면은 본인이 원하는 제끼는 드라이브는 어려울 텐데.
저는 제끼는 거 좀 잘 안 돼요. <laughs> 맞아요.
그 결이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예. 뭐, 뜬 거나 팍 때리지.
배에 붙여서 건지다 생각이, 배에 붙여서.
예?
배에 붙여서 건다 생각이요. 배에 붙여서 건다 생각해.
아, 배 붙었다. 네.
달려.
아이고.
오, 좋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 거요?